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 어떤 분이신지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31절 말씀에 그들에게 가라 하셨다 하십니다. 여기서 그들은 누구냐 하면 바로 이어서 말씀하시죠. 귀신들이다 라고 합니다. 귀신들. 이 귀신들은 예수님께서 지나가실 때 무덤 사이에서 지내게 만든 그 귀신들입니다. 28절에서 말씀하시죠. 이제 건너편으로 가셔서 처음으로 만난 이들이 누구냐면 귀신 들린 자 두 사람입니다. 무덤 사이에서 지내고 있는데 이 사람들이 왜 이런 삶을 살았을까? 귀신들이 그렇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무덤 사이에서 지내는 것만이 그들의 삶이 아니고 몹시 사나웠답니다. 이 사람들. 다른 복음서에서는 쇠사슬로 이렇게 묶어도 그 쇠사슬을 끊었다. 괴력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들을 보는 것 자체만으로도 두려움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길로 지나갈 수 없을 지경이었다 그랬습니다. 그 동네 사람들에게는 아주 공포 그 자체입니다. 그 두 사람이 나타나기만 하면 뭐 괴성을 지르고 또 그 뭔가 난폭한 행동을 하고 누구도 제어할 수 없는 그런 자들입니다. 이 두 사람이 나왔대요. 나와서 예수님을 만났다라고 했습니다. 28절 말씀이죠. 사람들이 살지 않는 그런 곳. 하지만 이들이 예수님 앞에 나와서 한 행동을 보십시오. 예수님 앞에 나와가지고 29절 소리를 질렀다. 이 소리를 지르는 것은 예수님과 대화가 되는 소리를 지르는 거예요. 그냥 괴성을 지른 게 아니라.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그들이 말합니까? 함께 읽습니다. 이에 그들이 소리질러 이르되 하나님의 아들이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때가 이르기 전에 우리를 괴롭게 하려고 여기 오셨나이까 하더니. 사람들에게는 두려움 그 자체였는데 예수님 앞에 나와서는 태도가 완전히 다릅니다. 심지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까지 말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길래 여기 오셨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그들을 나오라고 말씀하시지도 않았고 사람들이 데리고 오지도 않았어요. 그냥 예수님은 지나가시는데 저희들이 기어 나온 거예요. 그냥 무덤에서 기어 나와서 예수님 앞에 소리 지르면서 우리 해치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이 말하는 자가 누구예요? 그 귀신 들린 사람들이 말하는 게 아니고 귀신들이 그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참 이상한 일이죠. 뭐가 이상할까? 귀신들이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을 때 이들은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아는 거예요. 장차 세상을 심판하실 심판주로서 만유의 통치자가 되실 것을 이들은 알고 있는 거예요. 아직 때가 되지도 않았는데 왜 우리에게 왔냐, 이 말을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그 때가 언제입니까? 최후의 심판 때예요. 그때 이 자들을 이제 무저갱에 던지거든요. 무저갱 혹은 불못. 왜 지금 와서 우리에게 그 형을 집행하려고 하냐. 자기가 그런 처벌을 받을 줄 알지만 아직 아닌 것 같은데 당신 왜 왔냐, 이런 투의 말이죠. 그러면서 31절에 예수님께 간구했대요. 귀신도 간구를 합니다. 그 간구 내용이 뭡니까? 31절 함께 읽습니다. 귀신들이 예수께 간구하여 이르되 만일 우리를 쫓아내시려면 돼지떼에게 들여보내 주소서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귀신들이 제멋대로 세상을 지배하는 것 같아도 예수님의 명령에 따라 움직이는 걸 여기서 보여주지 않아요? 내가 귀신을 못 봤어도 성경은 귀신의 존재를 인정합니다. 그리고 이자들의 행적을 말합니다. 때로는 질병을 가져다 주기도 하고, 여기 있는 이 그 두 사람을 사로잡은 귀신들처럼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가져다 주기도 합니다. 몹시 사나웠다. 뭐 막무가내입니다. 또 힘이 세니까 제어가 안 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는 선처를 베풀어 달라고 비는 거예요. 와서 간구까지 합니다. 근데 또 우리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말하죠. 그들이 구하는 대로 그렇게 하라고, 그래서 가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그럼 가, 그러면. 너 가고 싶으면 또 돼지에게 들어가, 이렇게 말한 거죠. 그리고 귀신은 사람에게 들어갈 수도 있고 나올 수도 있어요. 그리고 짐승에게 들어갈 수도 있는 존재라는 걸 이걸 통해서 알게 되는 거죠, 우리가. 성경이 증언하고 있는 내용에 의하면 귀신들은 드나들 수가 있어요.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명을 받고 움직이는 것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앞서 예수님께서 바람과 바다를 잔잔케 하셨다 했습니다. 그곳에 명령을 하니까 그들이 그 하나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굴복한 것을 제자들이 보았잖아요. 지금 여기도 제자들과 함께 간 겁니다. 그걸 다 또 목격하는 거예요. 이게 예수님의 제자 훈련이에요. 현장에서 당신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 보여주시는 거예요. 그래야 예수님을 믿고 살죠. 우리가 무턱대고 믿습니까, 예수님을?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내가 알 때 내가 겪는 일 가운데에서 대처할 수 있습니다. 내가 믿는 분이 어떤 분인지를 알 때. 근데 내가 믿는 분인지 누군지를 잘 몰라요. 그러면 우리가 대처할 때 그분의 어떠함을 의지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모르는 걸요. 예수님은 항상 이런 권능을 갖고 계신데 제자들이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 권능에 대한 것을 잘 몰랐지만 이번에는 어떻게 됐습니까? 이걸 보니까 알게 된 거예요. 우리는 어떻게 예수님의 권능을 알 수 있어요? 기록된 말씀을 읽으면서 알게 되는 거예요. 우리가 똑같이 이런 체험을 해야만 아, 귀신은 존재해. 그리고 귀신은 예수님의 명령을 따르는 그런 그 하찮은 존재야. 이걸 내가 눈으로 꼭 봐야만 믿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직접 보고 믿는 사람들이 아니고 증언자들의 증언을 믿고 따르는 사람들이 오늘 말씀을 읽고 믿음을 고백하고 사는 우리들의 모습입니다. 우리들의 삶이고요. 우리는 직접 경험할 수도 있지만 경험하지 않아도 성경에 있는 내용을 통해서 아, 예수님의 권위가 어느 정도 되는지, 그분 앞에 우리가 어떻게 대해야 되는지를 알게 됩니다. 여기 귀신들이 아무리 사람들이 제어할 수 없고 한 사람의 인격을 송두리째 망가뜨리는 그런 못된 짓을 저질러도 예수님 앞에 꼼짝 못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는데 제 발로 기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아무 말씀도 안 하셨는데 그냥 지나가시는데 쟤들이 나와서 그 앞에 선처를 베풀고 또 예수님의 말씀에 따라서 돼지떼에게 들어가서 몰살시키는 그런 일을 저지릅니다. 그러니까 악한 귀신은 절대로 사람에게 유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귀신은 놀이도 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 아이들에게는 제가 귀신놀이 못하게 하는 거예요. 뭐 흰천 같은 거 뒤집어 쓰고 뭐 귀신이다 이러고 막 노는데 귀신은 놀이의 대상이 아닙니다. 할로윈데이 같은 게 이런 게 이게 귀신과 함께 노는 그런 놀이를 아이들에게 가르치는 건데 그 의미를 알게 되면 이런 놀이는 절대로 아이들이 하면 안 됩니다. 귀신과 벗하여 지낸다는 그 자체가 그 삶의 유익함이 하나도 없습니다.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내가 그분을 따르는 제자의 삶을 살려고 할 때 귀신의 존재는 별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자가 우리를 함부로 넘보지 못한다는 걸 아는 지식이 우리의 믿음을 담대하게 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제 발로 굴복한 귀신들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여호와는 네게 복을 주시고 너를 지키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 비추사 은혜 베푸시기 원하며 여호와는 그 얼굴을 네게로 향하여 드사 평강 주시기를 원하노라. 아멘.